한번 던져봐.
던져봐.
돼지야?
안 먹어!
야, 진, 야, 저 안에 몇 마리 더 있어. 야, 이- 입 앞으로 던져줘, 입 앞으로.
야, 움직이기 싫은 듯.
돼지 맞춰버려.
줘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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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줘봐.
영수형 갔다 와!
야.
제가
줘봐, 줘봐, 줘봐. 어, 움직인다, 움직인다. 일어난다, 일어난다, 일어난다.
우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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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와.
우와, 진짜 커. 야, 진짜 커.
진짜 멧돼지다.
야, 그만 던져봐, 이제.
뭐 먹는 초목? 안 먹어.
꺼버렸어.
제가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.
야, 들어가지 마.
배부른가 보다. 뿔!
돼지 머리 맞춰버려.
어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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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.
배가 불렀네 배가 불렀어.
어, 먹는다, 먹는다, 먹는다.
어,
오!
먹는다.
내 거 먹었다.
야, 배가 땅에 달라 그런다, 야.
어, 암컷이네.
다 먹는다.
똥돼지 같아요, 쟤.
진짜 똥돼지다.
영돼지.
안 돼, 가자.
제주도 흑돼지다, 흑돼지.
안 해.
진짜 크다.
똥돼지 맛있는데.
저 당근 좋아하나 보다.
흑돼지 맛있어?
맛있어.
어. 쟤 쓰러뜨리고 와.
네.
나 쟤 쓰러뜨릴 수 있어.
야, 당근 들고 있어봐, 성우야.
반장, 바- 반장이 저 쟤 쓰러뜨릴 수 있어.
일로 오나.
야, 그래, 당근 들고 있어봐.